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이거,
근데 이 칠판.
어? 야, 오늘, 아, 좀 잘 불러줘. 얘들아, 고맙다. 나, 나 이거 찍을 생각만 하고 왔는데, 지금. 나 이거 찍어달라고 해서 지금 이거 찍으려고만 하고 왔는데 생각을 못했네?
쌤 제가 썼어요.
아, 아, 그렇구나. 벌써 이, 이날이구나.
아니 원래 월요일인데.
어,
아니 아닌가? 일요일 일요일인데.
이거 생화야? 생화야? 야, 너희, 나 이런 거 받아도 돼?
네.
나 없애버리려고?
아니 오다가 오다가 저희가 꽃 따서 꽃 따서 만든 거예요 저희가.
아, 정말? 야, 돈 안 들었지?
네.
내가 감사히 받을게요. 얘들아, 정말 고맙, 고맙고, 아, 정말 고맙다는 말밖에 못하겠네. 나 지금 이거 찍고 있잖아. 말 조심해. <laughs> 나 좀 이따가 이제 나갈 거야, 얘들아. 네. 아, 근데 참, 이거 말고 다른 건 없어?
예?
아, 노래와 꽃, 꽃다발이야?
아니 저희들의 마음.
마음도 있어요. 마음도 있어요.
너 마음 어딨어?
눈에 보이지 않는.
야, 오늘 일 등 할까?
네.
일 등 하면 내가 보답할게요.
예.
뭐라도 보답해줄게. 근데 우리, 우리 할 수 있어? <laughs>
네, 당연하죠. 축구 일 등 하면 돼요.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동장에 나오시면 조율에 오셔서 입장식 투표를 위한.
한방 화이팅! 한방 이겨라!
어! 어!
뭐야? 어, 범수! 야, 역시 빠르네, 범수.
아, 경민이 너무 빠른데.
경민아! 아, 막혔다. 아, 아, 봐봐, 봐봐, 막혔어. 화이팅, 화이팅! 야, 원준이 화이팅! 어, 어, 저, 아, 계속, 계속!
아니, 아니,
이게 막히냐? 안 돼!
아, 진영이.
역시 다리가, 다리에 무리가 가는구만.
정환이 화이팅!
화이팅! 조정 화이팅!
할 수 있어!
어, 예. 이 정도 가면 돼.
어, 예, 예!
오케이! 이 정도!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야, 마지막! 마지막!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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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일 등 했다.